이취임식 사회를 맡은 논산시 건설기계연합회 사무국장 김상민입니다. 2016년 논산시 건설기계연합회 18대 회장 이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사오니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제37대 38대 논산시장에 당선되어 모든 기반시설과 지역 발전에 힘써주시고 특히 건설기계 체불 임금 및 지역 장비 활성화에 힘써주시는 황명선 논산시장님을 소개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민의 대표자로서 시민의 복리 증진과 지역 균형 발전에 힘써주시는 시의회 임종진 의장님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충남도의회 의정에서 논산을 대표하시는 전나군 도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또 빛내주신 시의회 김진호 운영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또 박승영 의원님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면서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본연합회의 발전은 물론 방법활동을 통하여 재임하시면서 투철한 책임감과 헌신적인 봉사정신으로 논산시 건설기계연합회 회원 상호간의 유대 강화와 본회 발전에 기여하신 공로가 지대함으로 전 회원의 뜻을 모아 입회에 담아드립니다. 논산시 건설기계연합회
이임사 안녕하십니까. 참으로 세월이 눈 깜빡할 사이라는 이야기가 실감이 납니다. 제가 맡은 1년 반 동안 어려움도 많고 불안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회원분들의 좀 더 좋은 조건에서 일할 수 있는 차기 임광명 회장에게 바톤을 넘겨주려 합니다. 여러분들은 차기 회장이 일할 수 있게 많은 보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회원 여러분의 만복이 충만하길 기원하면서 이임사를 가는고자 합니다. 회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임광명 회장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전국 건설기계 논산시 연합회 회원 여러분, 8대 회장 임광명 인사드리겠습니다. 행사로 바쁘실 텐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회원 여러분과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먼저 본 협회를 이끌어주신 역대 회장님 및 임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회원 여러분, 우리는 8시간 정착이라는 격동기를 겪으며 지금 안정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건설경기 침체로 인하여 본 협회 회원님들의 장비 가동률이 현저히 떨어져 생계에 매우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없는 일거리에 타 지역에서 덤핑으로 들어오는 중기 때문에 우리 논산 건설기계협회 회원님들의 권익을 크게 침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임기 동안 회원님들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의 목표는 회원님들의 장비 가동률 상승이라는 그 목표를 절대 잊지 않고 마지막 임기가 다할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수석부회장의 차주성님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무차장의 김정훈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실령님, 홍보국장의 윤석중님, 체육국장의 최창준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형굴삭기의 심일보 회장님, 그리고 03AC의 김정훈님, 그리고 03W의 박동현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사의 이춘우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참 논산시 시장님을 비롯하셔서 군의회 의장님 또 도의회 분과위원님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논산하면은 삼국시대 시대에서 또 황산벌 백제의 민족 아닙니까? 들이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가 뭉쳐져야지, 뭉쳐지지 않으면은 우리 스스로의 건설계 사업자 여러분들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나쁜 말로 얘기해서 멸망의 길로 가는 길입니다.
아주 충실히 하겠다라는 그런 각오에 아주 힘 있는 당찬 그런 그 취임사를 들었습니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오늘 박상현 충청남도 우리 회장님께서 주신 말씀처럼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 불구하고 지금 보니까 저를 아까 소개할 때 체불을 없애기 위해서 노력해 주신 우리 시장님 소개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얼마만큼 일하고 나서 돈 받는 게 세상에 있을 수 있습니까? 그렇죠? 그럼 옳지 않죠. 그런 역할들을 우리 시에서 좀 더 관심을 갖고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님까지 이렇게 함께 했는데요. 자, 여러분 아까 이렇게 소개가 안 됐는데 그 새 인사드리세요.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박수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대가를 못 받고 체불당하는 경우가 있다 이 얘기죠. 얼마나 그게 자주 있었으면은 우리 단합하고 뭉치고 하자라는 이런 우리 회장님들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우리 시에서 부서에서 관심을 갖고 좀 신경을 쓰면 됩니다. 우리 지역에 일어나는 시에서 발주되는 모든 이런 공사에 대해서 우리 지역 업체가 할 수 있도록 첫 번째 해야 될 것이고, 두 번째는 원청사가 바로 있을 거예요. 원청사에 우리가 기성을 매달 매달 지급을 하겠죠. 해가지고 우리 여기 우리 지역의 우리 그 근로자와 또 장비를 쓰는 이 자리에 계신 회원 여러분들한테 그것을 대금이 들어갔다라는 이런 시스템을 우리가 체계적으로 좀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이 회원사들끼리 질서 있게끔 서로 이렇게 만들어지면 서로 그 해당 지역에 대해서 회원들한테 권익이 보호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만 이제 우리 이 회원으로 들어가 우리 협회 회원을 이렇게 잡아가서 껌통을 이렇게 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나 그런 제안을 드립니다. 아무튼 우리 윤광영 회장님 취임했는데요. 우리 논산시 저희도 그렇고 우리 의장님과 의원님들도 그렇고 힘차게 응원해서 여러분들의 권익과 이익을 대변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말로만이 아닌 실질적으로 같이 화합하고 또 응원하고 또 같이 시 회장님 말씀하신 회원님도 같이 앞으로 발전해서 우리 연합회 만들기 위해서 같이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말씀을 바랍니다.
내용은 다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3개월 동안 30만 원씩 불효토끼 성금으로 논산시 연합회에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마음들이 모아져서 매달 30만 원씩 1년 가까이 이렇게 우리 지역에 어려운 이웃에게 기부하자라는 마음을 주신 시장으로서 정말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한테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연락을 건설기계 연합회 회원들을
예, 감사합니다.
알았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